우리는 조선이 독립국가이며 조선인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. 인류평등의 대의를 분명히 하고 이것을 자손만대에 고하여 민족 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유하게 할 것이다. 최후의 1인까지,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지를 기꺼이 발표하라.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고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언제든 몇 번이라도 떳떳하게 외쳐라. 대한독립! 만세! 대한독립! 만세!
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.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? 이게 맞는가요? 나만 이런가요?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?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?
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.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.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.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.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. 봄이 오는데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.